흘러가지 않았던 금전의 흐름, 사람들 인간관계 이러한 것들이 자연스럽게 물 흘러가듯이 본인한테 좋은 기운과 함께 찾아온다라는 말씀을 하시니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잘 지내셨나요?
네. 네.
2024년 9월, 10월, 11월, 12월까지 쥐띠분들의 운세 여쭤보려고 합니다.
갑진년 9월, 10월, 11월, 12월 양력으로 쥐띠분들의 운세를 전반적으로 훑어를 보면 내가 상반기에 고생을 하셨던 것들이 이제는 거의 끝이 다 되어 간다. 반전의 시기가 돌아올 수 있다. 전체적인 기운은 그렇게 들어오시고요.
네.
병자년 쥐띠 되시는 분들, 갑자년 쥐띠 되시는 분들, 병자년 쥐띠 되시는 분들의 기운 자체는 이렇다 할 변화는 크게 보이지는 않으나 그래도 내가 삼재인 거를 인식을 하지 못하셨던 분들, 혹은 지금까지는 앞만 보고 내달리느라 취업 걱정에 먹고 사는 걱정에 너무 많은 것들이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은 서서히 차차로 나아진다, 새로운 가정을 꾸릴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하시고요. 갑자생 쥐띠 되시는 분들은 새로운 인연의 짝을 만나서 내가 새로운 가정을 꾸밀 적에 순식간에 부지불식간에 갑작스럽게 뜻하지 않게 좋은 경사가 겹경사로 계속 이어질 수도 있다, 그런 말씀을 하세요.
네.
그러니까 29세, 그러니까 29세 병자생 되시는 분들하고 갑자생 되시는 분들의 기운들이 좀 비슷하게 들어오시는 경향이 좀 있으신데, 앉은 자리에서 크게 발복을 해라 라는 것보다는 새로운 거처, 새로운 거래처, 그리고 새로운 일들에 손을 대라 하는 기운이 같이 동하시는 4개월이 될 것 같고요. 임자생 쥐띠 되시는 분들은 이전에 내가 고생하고 이전에 내가 마음고생 하셨던 것들의 끝이 보인다라는 말씀을 하세요. 금전에 손실이 있으셨던 분들 또한 어느 정도 회복이 가능하고, 쥐띠 되시는 분들의 전반적으로 공통적으로 들어오시는 거는 나한테도 이런 일이 생기는 건가 하는 일들이 벌어진다 그래요. 눈앞에서 펼쳐지는 일들이 생각과는 다르게 굉장히 좋은 연법으로, 좋은 인연법으로, 그리고 좋은 상황들로 이어지면서 자리를 좀 잡고 마음의 안정을 좀 취할 수 있는 시기가 이 4개월이 될 것 같아요. 경자생 쥐띠 되시는 분들의 경우는 올해 연말까지 설이 돌아오기 전까지는 몸 수전에 관리를 잘해라. 드시는 것과 주무시는 거, 그리고 병원에 왔다 갔다 하셔야 될 일이 있다면 빼먹지 말고 잘 다니시길 바랄게요. 몸으로 들어오는 조그마한 병들이 크게 내 몸에 화를 미칠 수도 있는 그런 수가 조금 비친다라는 말씀을 하시네요.
이분들 전체적으로 나가는 삼재잖아요. 나가는 삼재 때 특히 조심해야 되는 나이는 어떤 분들일까요?
나가는 삼재 때 특히나 조심하셔야 되는 거는 29세 병자생 쥐띠 되시는 분들 특히나 조심하셔야 되고, 내가 잘못 선택을 하는 순간, 길을 잘못 드는 순간 약간의 어지러움, 주변의 산란함, 벌어진 일에 대한 수습이 되지 않는 25년을 맞이하게 되실 가능성이 크세요. 그러니 나보다 윗 어른이신 분들을 찾아가셔서 충분한 상의를 좀 하시고, 그리고 그다음에 본인의 선택들이 옳다고 생각이 들더라도 다시 한번 되짚어보는 그런 시기를 좀 가지셨으면 하는 생각이 좀 드네요. 쥐띠분들한테 가장 좋은 달은 동짓달 들어서서, 그러니까 음력으로는 11월이요 양력으로는 12월이다 그러세요. 그때가 되면 내가 이제 마음으로 안정을 많이 취하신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시니까요. 그때까지는 내 힘든 순간만 생각할 게 아니라 좋은 것들로 계속 나를 채운다라는 생각으로 생각 자체를 조금 바꾸시고 마음가짐을 조금만 바꿔서 잡수시면 일들이 조금 더 조금씩 조금씩 하시는 일에서 발복을 하시고, 내가 들어오는, 나한테 들어오는 수입원, 이런 것들의 멈춤, 흘러가지 않았던 금전의 흐름, 사람들 인간관계 이러한 것들이 자연스럽게 물 흘러가듯이 본인한테 좋은 기운과 함께 찾아온다라는 말씀을 하시니까요. 연말까지는 내가 조금은 몸을 그동안 사렸었다면 사리지 않고 이제는 좀 용기를 내셔서 하고자 하는 사업이 있으시다면 선택을 좀 하시고, 그리고 이제는 그만 고민하시고 앞으로 좀 더 나아가시길 바라볼게요. 쥐띠분들의 내년의 운세는 4, 5년 전의 시기로 다시 돌아간다라는 기운이 많이 들어오세요. 그러니 내가 그동안 까먹었던 것들, 내가 그동안 잃어버렸던 것들, 손에 잡고자 하지만 잡을 수 없었던 것들이 다시 한번 돌아오는 기회가 25년 상반기에는 이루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러니 지금 남은 4개월의 준비를 잘 하여서 바닥을 좀 튼실히 하고 올라가는 계단 계단 하나하나를 좀 탄탄하게 하여서 집을 짓는다고 한다면 마루부터, 대청 마루부터 기둥부터 지붕까지 손끝 하나하나 다 세밀하게 손을 대셔서라도 내가 25년을 잘 살아갈 수 있는 발판을 만드시는 4개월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갑진년 한 해를 지금까지 살아오신 분들에게 정말로 수고 많으셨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생들 되시는, 우리 쥐띠생들 되시는 분들은 나한테 무슨 별의 별일들이 다 생겼다. 삼재기간에 이러한 일들도 생기고 저러한 일들도 생겼었다. 올해는 그보다 더 큰 일이 생겼었다. 좋아봐야 얼마나 좋겠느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고 기운도 많이 나지 않는 것도 사실이실 텐데 25년 한 해가 나쁘지 않은 한 해로 본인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기운들을 어느 정도는 품고 오는 해운년이니까요. 앞으로 남은 시기 동안 마무리 잘 하시고 일단은 제일 먼저 첫 번째도 건강, 두 번째도 건강, 세 번째도 본인의 건강과 집안의 평안, 그리고 가정의 화목 이런 것들로 본인 스스로들의 마음을 좀 따뜻하게 가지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